안녕하세요. 이십칠 년간 가정의학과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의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정말 큰 손해를 보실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한민국 성인 삼 명 중 한 명이 고지혈증으로 고생하고 있고 이 중 팔십 퍼센트가 자신이 고지혈증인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건 고지혈증을 방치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병으로 이어질 확률이 무려 다섯 배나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음식, 바로 마늘과 녹차 그리고 귀리만 제대로 드신다면 이 모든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공식 인정한 이 놀라운 성분들의 놀라운 비밀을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당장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세요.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필수 건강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이 필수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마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마늘 하면 보통 냄새나 매운맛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마늘은 혈관 건강에 있어서 정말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공식적으로 마늘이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인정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십니까? 정부기관에서 공식 인정한다는 건 정말 확실한 과학적 근거가 있다는 뜻입니다. 마늘 속에는 알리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알리인이 바로 콜레스테롤을 개선하는 핵심 물질입니다. 알리인은 마늘을 자르거나 으깨면 알리신으로 변하면서 그 특유의 냄새를 내는데 바로 이 알리신이 혈관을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국제적인 연구에서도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혈중 콜레스테롤이 평균 십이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까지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에서는 마늘을 육 개월간 꾸준히 드신 분들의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평균 십칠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육십 대 중반의 김모 씨는 건강검진에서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팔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로 나왔습니다. 정상 수치가 이백 밀리그램 이하인데 무려 팔십이나 높았던 거죠. 약물 치료를 권했지만 부작용이 걱정된다며 자연요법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늘을 매일 생으로 한두 쪽씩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냄새 때문에 힘들어하셨지만 꾸준히 드셨더니 삼 개월 후 재검사에서 콜레스테롤이 이백사십 밀리그램으로 무려 사십이나 떨어졌습니다. 환자분도 저도 정말 놀랐죠. 마늘의 알리신이 혈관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직접 제거하고 새로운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도 막아준 겁니다. 더욱 놀라운 건 육 개월 후에는 이백십 밀리그램까지 떨어져서 거의 정상 범위에 도달했다는 점입니다. 더 놀라운 건 마늘이 혈전 예방에도 탁월하다는 점입니다. 혈전이라는 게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덩어리를 만드는 건데 이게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혈소판이 서로 달라붙는 걸 막아서 혈액을 맑게 유지해줍니다. 마치 혈관 속에서 자연스럽게 혈액순환을 돕는 청소부 역할을 하는 거죠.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마늘이 혈관의 탄력성을 개선해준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딱딱해지는 걸 동맥경화라고 하는데 마늘을 꾸준히 드시면 혈관이 다시 부드러워집니다. 이는 마늘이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료하는 칠십 대 환자분 중에도 마늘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동맥경화 진행이 현저히 느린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십 년에서 십오 년 젊게 나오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럼 마늘을 어떻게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첫째, 생마늘이 가장 좋습니다. 열을 가하면 알리신이 일부 파괴되거든요. 하지만 생마늘을 그대로 먹기 힘드시다면 살짝 볶거나 찌는 정도는 괜찮습니다. 실제로 마늘을 육십 도 이하에서 조리하면 알리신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보존됩니다. 전자레인지는 알리신을 많이 파괴함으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하루에 한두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대략 십 그램에서 오 그램 정도의 양인데 너무 많이 드시면 위장장애나 설사가 올 수 있거든요. 셋째, 마늘을 자른 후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드세요. 그래야 알리인이 알리신으로 충분히 변환됩니다. 이 과정을 건너뛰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마늘을 더 효과적으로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늘을 올리브오일에 담가서 마늘오일을 만들어 드시거나 꿀에 재워서 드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꿀마늘은 마늘의 매운맛을 줄여주면서도 영양 흡수를 도와줍니다. 또 마늘을 식초에 절여서 드시면 아세트산과 알리신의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흑마늘도 좋은 선택인데 숙성 과정에서 생기는 에스알릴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항산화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냄새가 걱정되신다면 우유나 사과를 함께 드시면 냄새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파슬리나 민트잎을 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늘 기름이나 마늘 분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지만 생마늘만큼은 아닙니다. 시중에 파는 마늘 건강식품들도 있지만 가공 과정에서 알리신이 많이 파괴되므로 신선한 마늘을 직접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마늘을 드시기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마늘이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거든요. 또 위궤양이나 십이지장궤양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술을 앞두신 분들도 일주일 전부터는 마늘 섭취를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늘은 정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값도 저렴하고 요리에도 널리 쓰이죠. 이렇게 좋은 음식을 그냥 좀 일요로만 쓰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마늘을 의식적으로 더 많이 드셔보세요. 여러분의 혈관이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녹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녹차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많이 마시는 차인데 대부분 그냥 맛있어서 마시거나 카페인 때문에 마시시죠. 하지만 녹차가 콜레스테롤 개선에 얼마나 놀라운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녹차 추출물이 기존의 체지방 감소뿐만 아니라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공식 인정했습니다. 녹차의 핵심 성분은 바로 카테킨입니다. 특히 이지씨지라고 불리는 에피갈로 카테킨 갈레이트가 가장 강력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고 혈관벽에 달라붙는 것을 방지합니다. 마치 혈관을 코팅해서 보호막을 만드는 것과 같은 효과죠.
제가 경험한 인상 깊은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초반의 박모 씨는 회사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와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육십 밀리그램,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일백팔십 밀리그램으로 상당히 높은 상태였습니다. 평소 커피를 하루에 다섯 잔 이상 드신다고 하셔서 일단 커피를 녹차로 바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카페인이 부족해서 힘들어하셨지만 점차 적응하시더니 한 달 후부터는 오히려 녹차가 더 좋다고 하셨습니다. 삼 개월 후 재검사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이십 밀리그램으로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일백사십 밀리그램으로 떨어진 겁니다. 다른 생활 습관은 크게 바뀌지 않았는데 오직 커피를 녹차로 바꾼 것만으로도 이런 효과를 본 거죠. 녹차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메커니즘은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카테킨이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합니다. 음식으로 들어온 콜레스테롤이 장에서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둘째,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만드는 효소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콜레스테롤의 양 자체를 줄여주는 겁니다. 셋째, 이미 만들어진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혈관에 달라붙는 것을 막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녹차의 항산화 효과입니다. 우리 몸에서는 매일 활성산소라는 유해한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혈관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녹차의 카테킨은 비타민씨보다 무려 스무 배나 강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이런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줍니다. 실제로 녹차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은 혈관 염증 수치가 현저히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녹차의 또 다른 장점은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 고지혈증과 고혈압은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함께 관리해야 하는데 녹차는 두 가지 모두에 효과적입니다. 녹차의 테아닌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춰주거든요. 이러면서도 카페인이 적당히 들어있어서 집중력과 각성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녹차를 어떻게 마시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첫째, 온도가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운 물에 우리면 카테킨이 파괴될 수 있어서 칠십 도에서 팔십 도 정도의 물에 우리시는 게 좋습니다. 물을 끓인 후 오 분 정도 식혔다가 우리세요. 둘째, 우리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너무 오래 우리면 쓴맛이 강해져서 마시기 힘들어지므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하루에 몇 잔을 마셔야 할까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삼 잔에서 다섯 잔 정도가 콜레스테롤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이는 카테킨으로 환산하면 하루에 삼백 밀리그램에서 오백 밀리그램 정도에 해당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카페인 때문에 불면증이 올 수 있으니 개인의 카페인 민감도에 따라 조절하세요. 녹차를 더 효과적으로 마시려면 식사 사이에 마시는 게 좋습니다. 식사 직후에 마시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또 레몬을 약간 넣어서 마시면 비타민씨가 카테킨의 흡수를 도와줘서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꿀을 넣어서 마셔도 괜찮지만 설탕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녹차 외에도 우롱차나 홍차도 어느 정도 카테킨을 함유하고 있지만 녹차만큼은 아닙니다. 녹차가 발효되지 않은 차라서 카테킨 함량이 가장 높거든요. 시중 파는 녹차 음료들도 있지만 대부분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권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찻잎으로 직접 우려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은 카페인 때문에 하루 한두 잔 정도로 제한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철분 결핍성 빈혈이 있으신 분들은 식사와 함께 마시지 마시고 시간을 두고 마시세요. 불면증이나 불안장애가 있으신 분들도 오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면제나 각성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녹차의 카페인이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거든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문제없지만 혹시 모르니 주치의와 상의해보세요. 녹차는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친숙한 음료입니다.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고 값도 저렴하죠. 이런 좋은 차를 그냥 기호품으로만 마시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서도 활용해보세요. 커피 대신 녹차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관 건강이 크게 달라질 겁니다. 이제 세 번째로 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귀리는 서양에서는 오트라고 부르는데 최근 들어 우리나라에서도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귀리가 얼마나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강식품인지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미국 식품의약청인 에프디에이와 유럽식품안전청에서 공식적으로 귀리가 심장 건강에 효과가 있다고 인정한 곡물입니다. 이는 정말 대단한 일인데 정부기관에서 특정 식품의 건강 효과를 공식 인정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거든요. 귀리의 핵심 성분은 바로 베타글루칸이라는 용해성 식이섬유입니다. 이 베타글루칸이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주요 메커니즘을 담당합니다. 베타글루칸은 물에 녹으면 젤 같은 점성을 띠게 되는데 이것이 장에서 콜레스테롤과 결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장 속에서 콜레스테롤을 붙잡아서 끌고 나가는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하루에 베타글루칸을 삼 그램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확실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귀리를 육 주간 꾸준히 드신 분들의 나쁜 콜레스테롤이 평균 오 점 삼 퍼센트까지 감소했다고 나왔습니다. 이는 상당히 의미 있는 수치인데 가벼운 고지혈증 환자라면 약물 없이도 정상 범위로 들어갈 수 있는 정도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 대 후반의 이모 씨는 직장인으로 불규칙한 식사와 잦은 회식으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진 상태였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오십 밀리그램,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이백칠십 밀리그램으로 경계 수치를 넘어선 상태였죠. 바쁜 직장 생활 때문에 식단 조절이 어렵다고 하셔서 아침 식사를 오트밀로 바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밋밋해서 적응하기 힘들어 하셨지만 과일이나 견과류를 넣어서 드시니까 점차 익숙해지셨습니다. 이 개월 후 재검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이십 밀리그램으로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일백사십오 밀리그램으로 떨어진 겁니다. 특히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이십오 밀리그램이나 감소한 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귀리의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메커니즘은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장에서 담즙산과 결합해서 재흡수를 막습니다. 담즙산은 콜레스테롤로 만들어지는데 이것이 재흡수되지 않으면 몸에서 새로운 담즙산을 만들기 위해 더 많은 콜레스테롤을 사용하게 됩니다. 둘째, 콜레스테롤이 장에서 흡수되는 것을 직접 방해합니다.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을 감싸서 흡수를 막는 거죠.
귀리의 또 다른 장점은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 고지혈증과 당뇨병은 자주 함께 나타나는 질환인데 귀리는 두 가지 모두에 효과적입니다. 베타글루칸이 당의 흡수를 늦춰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주거든요. 또한 인슐린 감수성도 개선시켜줘서 당뇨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는 것도 귀리의 큰 장점입니다. 베타글루칸이 위에서 팽창하면서 포만감을 주고 소화도 천천히 되어서 오랫동안 배고픔을 느끼지 않게 해줍니다. 이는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결과적으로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간접적으로 기여합니다. 그럼 귀리를 어떻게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흔한 방법은 오트밀로 만들어 드시는 겁니다. 귀리 삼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정도를 물이나 우유에 끓여서 죽처럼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베타글루칸이 충분히 우러나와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버나이트 오츠라고 해서 전날 밤에 우유나 요구르트에 귀리를 담가뒀다가 아침에 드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베타글루칸이 충분히 불어서 소화 흡수가 더 좋아집니다. 여기에 과일이나 견과류, 꿀 등을 넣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귀리 가루를 스무디에 넣어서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과일과 함께 갈아서 드시면 맛도 좋고 베타글루칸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는 귀리를 볶아서 시리얼처럼 드시거나 쿠키나 빵을 만들 때 밀가루 대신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드시는 겁니다. 하루에 삼 그램의 베타글루칸을 섭취하려면 귀리로 환산하면 대략 오십 그램에서 칠십 그램 정도가 필요합니다. 이를 한 번에 다 드시기 힘드시다면 하루에 두세 번으로 나눠서 드셔도 됩니다. 아침에 오트밀로 간식으로 귀리 쿠키로 드시는 식으로 말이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귀리에는 글루텐이 들어있지 않지만 가공 과정에서 밀과 접촉할 수 있어서 글루텐에 민감하신 분들은 글루텐 프리 인증을 받은 제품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 처음 드실 때는 양을 적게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갑자기 많은 양의 식이섬유를 섭취하면 복부팽만이나 가스가 찰 수 있거든요. 음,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귀리를 드실 때 물을 충분히 마시셔야 합니다. 식이섬유가 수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물을 적게 마시면 오히려 변비가 악화될 수 있어요. 하루에 최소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시길 권합니다. 귀리는 정말 완벽에 가까운 건강식품입니다. 콜레스테롤도 낮춰주고 혈당도 조절해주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가격도 저렴하고 조리법도 다양하죠. 이런 좋은 식품을 놓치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귀리를 여러분의 식단에 포함시켜보세요. 자, 지금까지 마늘과 녹차, 귀리 각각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실생활에서 활용하느냐입니다. 각각 따로 드셔도 효과가 있지만 제대로 조합해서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십칠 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터득한 가장 효과적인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루 스케줄을 짜보겠습니다. 아침에는 귀리로 시작하세요. 일어나자마자 오트밀을 끓여서 드시는 겁니다. 여기에 작은 마늘 한쪽을 다져서 넣으시면 더욱 좋습니다. 처음에는 마늘 냄새 때문에 거부감이 있을 수 있지만 의외로 고소한 맛이 납니다. 마늘의 알리신과 귀리의 베타글루칸이 만나면 콜레스테롤 제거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오전 십 시경에는 첫 번째 녹차를 드세요. 공복에 마시는 녹차는 카테킨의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이때 물 온도는 칠십 도에서 팔십 도가 적당하고 삼 분 정도 우려서 드시면 됩니다. 너무 진하게 우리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처음에는 연하게 시작하세요. 점심 식사 삼십 분 전에 생마늘 한쪽을 드세요. 이때가 마늘의 알리신이 가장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시간입니다. 마늘을 자른 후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드시는 걸 잊지 마세요. 냄새가 걱정되시면 우유 한 잔과 함께 드시거나 사과 한 조각을 같이 씹어주세요. 점심 식사 후 한 시간 뒤에는 두 번째 녹차를 드세요. 식후에는 소화를 돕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후 세 시경에 간식이 당기실 텐데 이때 귀리 쿠키나 귀리 스무디를 드시면 좋습니다. 시중에 파는 과자 대신 귀리로 만든 건강한 간식을 드시는 거죠. 저녁 식사 전에도 마늘 한쪽을 더 드세요. 하루에 마늘 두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세 번째 녹차를 드시되 카페인 때문에 잠이 안 올 수 있으니 오후 여섯 시 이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의 경우 꿀에 재워서 드시면 매운맛이 많이 줄어들고 항산화 효과도 더해집니다. 마늘 십 쪽 정도를 깨끗이 씻어서 꿀에 담가두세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마늘이 부드러워지고 단맛이 납니다. 이걸 하루에 한두 쪽씩 드시면 됩니다. 귀리는 과일과 함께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바나나, 블루베리, 딸기 등을 넣고 오트밀을 끓이면 자연스러운 단맛이 나서 설탕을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견과류인 호두나 아몬드를 함께 넣으면 고소함도 더해지고 불포화 지방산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입니다. 녹차는 레몬을 살짝 넣어서 드시면 비타민씨가 카테킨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다만 너무 많이 넣으면 떫은 맛이 날 수 있으니 레몬 한두 방울 정도만 넣으세요. 겨울에는 따뜻하게, 여름에는 차갑게 해서 드셔도 효과는 동일합니다. 세 가지를 조합한 특별한 레시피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마늘 귀리 차죽이라고 제가 이름 붙인 건데요. 귀리 오십 그램을 물에 끓이다가 마늘 한쪽을 다져서 넣고 함께 끓입니다. 여기에 녹차 가루 한 티스푼을 넣어서 마지막에 살짝 저어주세요. 처음에는 맛이 낯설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정말 고소하고 구수한 맛이 납니다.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운동 전에 녹차를 마시면 지방 연소 효과가 높아지고 운동 후에는 귀리를 드시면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공복에 드실 때 흡수율이 가장 높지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셔도 됩니다. 개인차도 고려해야 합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마늘을 익혀서 드시거나 양을 절반으로 줄이세요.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녹차를 오후 두 시 이전에만 드시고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귀리와 함께 물을 더 많이 마시세요. 임신부나 수유부는 녹차를 하루 한두 잔으로 제한하시고 혈액응고 관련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마늘 섭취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귀리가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혈당 모니터링을 더 자주 해보시길 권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고 말면 효과를 볼 수 없어요. 최소 삼 개월 이상은 꾸준히 드셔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의미 있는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적응 기간이라고 생각하시고 두 달째부터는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비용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 세 가지 식품은 모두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마늘 한 망에 삼천 원, 귀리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 녹차 백 그램에 만 원 정도면 한 달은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고가의 건강식품이나 영양제보다 훨씬 경제적이면서도 효과는 더 확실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세 가지 식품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다른 생활 습관도 함께 개선하셔야 합니다. 금연, 금주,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이 뒷받침되어야 진정한 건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늘, 녹차, 귀리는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돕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마늘, 녹차, 귀리의 놀라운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 식품이 얼마나 과학적으로 검증되고 실제 효과가 뛰어난지 확인하셨을 겁니다. 식품 의약품안전처와 미국 에프디에이, 유럽식품안전청에서 공식 인정한 성분들이니까 믿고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지금 당장 오늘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내일 아침에는 오트밀로 아침 식사를 하시고 마늘 한쪽을 생으로 드시고 커피 대신 녹차를 마셔보세요. 처음에는 맛이 낯설고 적응하기 힘들 수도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십칠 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뭔지 아세요? 좋은 치료법이 있는데도 실천하지 않아서 병이 악화되는 경우였습니다. 고지혈증은 정말 무서운 질병입니다. 돈 소리 없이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고 어느 날 갑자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찾아올 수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하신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콜레스테롤 수치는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지금 당장 건강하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됩니다. 예방이 치료보다 백 배 쉽고 효과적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마늘, 녹차, 귀리를 꾸준히 드시면서 여러분의 혈관을 보호하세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정기적인 검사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자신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모르면 의미가 없어요. 삼 개월에 한 번씩은 혈액 검사를 해서 수치 변화를 확인해 보세요. 그래야 동기부여도 되고 더 열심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절대로 임의로 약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음식들은 약물 치료와 함께 병행하시는 보조적인 방법입니다. 주치의와 상의해서 약물 용량을 조절할 수는 있지만 갑자기 끊으시면 위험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건 가족 모두가 함께 실천하는 겁니다. 고지혈증은 유전적 요인도 있기 때문에 가족력이 있으시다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부모님이 고지혈증이시라면 자녀들도 예방 차원에서 미리 관리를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가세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정보를 널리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가족, 친구, 동료들 중에도 고지혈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좋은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나눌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쌓여가는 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도 마늘, 녹차, 귀리와 함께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분명히 몇 개월 후에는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꼭 나의 가족, 친구에게 전달해주세요. 이 정보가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꼭 전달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바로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힘을 얻어 좋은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